피비엘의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되게 됩니다. 구체적인 피비엘의 운영 방식은 학교마다 교육과정이나 상황이나 여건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겠지만 크게 보면 이러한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격적인 문제 혹은 problem 혹은 증례가 제시되기 전에 도입부입니다. 증례가 공개되기 전 단계이며 이때 학생들은 그룹으로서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이 그룹이 어떤 규칙에 따라서 앞으로의 PBL 세션을 운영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룹 정체성을 형성한다는 것은 새로 조를 이룬 학생들끼리 서로 어느 정도의 라포를 쌓을 수 있도록, 그리고 한 팀이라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서로서로 소개를 하고 내가 이 PBL 세션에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어떤 정도의 어, 기대를 하고 있는지를 서로 이야기를 하고 공유하고 그것을 설정하는 과정이 있겠습니다. 기본 규칙 혹은 그라운드 룰이라고 하는 것을 설정하는 것도 도입부에서 매우 중요한 활동입니다. 그라운드 룰에는 과제를 어떠한 방식으로 공유할 것인지, 이 조 내에서 논의된 내용을 어떤 식으로 정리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사전에 정해놓고 이렇게 사전에 정해둔 규칙에 따라 이후 세션이 진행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논의를 정리할 때는 뭐 여러 가지 혹은 몇 가지 흔히 쓰이는 방식이 있겠지만 먼저 학생들이 어떤 가설을 가지고 있으며 이 가설을 확인하기 위해서 앞으로 어떤 데이터를 수집해야 하고 지금까지 제시된 데이터는 무엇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더 공부해야 할 러닝 이슈, 즉 공부해야 될 내용 주제들이 무엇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논의의 내용을 정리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도입부가 지나면 증례를 공개하게 됩니다. 학생들에게 글로 쓰여진 어떤 증례에 대한 정보가 제시되면 학생들은 그 증례로부터 정보를 획득하고 환자에 대한 가설을 생성해서 자료를 분석하고 어떤 문제가 더 있는지 도출하고 마지막으로 이 과정에서 무엇을 더 학습해야 하는지 등을 러닝 이슈를 개발하는 이런 일련의 단계를 밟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이 해야 될 일은 자신이 던진 질문, 의문을 혹은 가설을 정당화하는 설명도 해야 되고, 새로운 정보가 제시됐을 때는 그것을 기존의 정보 혹은 증례와 연결시키는 연습도 해야 하며, 내가 무엇을 모르고 앞으로 우리 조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더 공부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즉 러닝 이슈를 식별하고 만들어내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러닝 이슈, 즉 더 공부해야 할 내용들을 나눠서 공부하고 난 다음 그 러닝 이슈 조사 후에는 학생들이 그렇게 공부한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지식을 서로서로 설명한 다음에 기존의 문제를 다시 한번 평가해보고 더 알게 된 정보에 입각해서 더 알게 된 정보를 활용해서 문제를 다시 한번 검토해보고 더 심층적으로 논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튜터는 앞서서도 튜터의 역할을 말씀드렸지만 다음과 같은 일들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학생들이 자유롭게 토론을 할 수 있는 안전한, 심리적으로 안전한 환경을 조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토론이 원활하게 진행되거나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편하게 얘기하지 못해서 피비엘을 통한 어떤 팀워크라든가 상호 토론, 설명과 지식 습득, 여러 가지 의사소통 기술의 함양이 충분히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한두 명의 학생이 발언을 독점하거나 모든 토론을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학생들이 동등하게 기여할 수 있도록 촉진해야 하며 조원 간 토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도 튜터의 역할입니다. 너무 얕은 깊이 혹은 좁은 정도의 논의만 하고 학생들이 지나쳐 버리지 않도록 문제를 중심으로 한 논의가 적절한 폭과 적절한 깊이로 진행될 수 있도록 그 discussion을 관리하는 것도 튜터의 역할이고, 혹시 한두 명의 개별 학습자가 잘 참여하고 있지 않거나 그러지 못하고 있으면은 그 학습자들에 대한 관리도 튜터의 역할이 됩니다. 또한 상황을 잘 지켜보면서 적절한 시점에 학생들에게 한번 지금까지의 논의를 종합해 보세요, 혹은 지금까지 논의된 것을 요약해 보세요 라와 같은 말로 한번 중간중간 매듭을 지어주고 종합 및 요약을 하도록 장려하는 것도 튜터가 그 과정에서 할 수 있는 진행 요령 중 하나입니다. 이런 식으로 튜터가 다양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질문의 예시는 아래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은 학생이 가진 지식의 깊이를 드러내고 학생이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것을 스스로 한번 이유를 들어 정당화하게 그러한 요청을 하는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예시로는 아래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말씀한 것 혹은 그 어떤 정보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같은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어떤 발언을 했을 때 학생에게 정말 그것이 확실한가요? 라는 질문으로 한 번 더 자신의 발언을 의심하고 점검하게끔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나요? 라는 질문을 통해서 학생이 다시 한번 진술에 정당화를 하게끔 요청해 볼 수도 있고, X와 Y는 어떻게 연결되냐요? 와 같은 질문을 통해서 학생이 어느 정도의 깊이로 알고 있는지, 즉 지식의 깊이를 드러내게 하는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유사하게 어떤 정보가 있으면 그 정보가 증례와 어떻게 연결되나요? 라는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가요? 라고 물었던 것과 비슷하게 혹시 놓친 것은 없나요? 라는 질문을 통해 학생들이 다시 한번 진행 과정에서 놓친 정보나 어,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 있는지 검토하고 의심하게끔 해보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해가 잘 되거나 혹은 잘 어, 안 되는 경우, 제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혹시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요? 와 같은 이런 질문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이해시켜보는 연습을 하게끔 학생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비슷하게 방금 한 말을 조금 더 명확하게 말해볼 수 있을까요? 라고 명확한 설명을 더 뚜렷하게 요구할 수도 있고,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볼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통해서 학생이 어떤 내용을 추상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지까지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려해 볼 수 있는 다른 가능성은 무엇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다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과 동시에 또 그것을 실제로 생각해 보도록 유도하는 것도 튜터가 피비엘을 운영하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피비엘이 끝나는 혹은 진행되는 단계에서 튜터가 해야 되는 역할 중 중요한 것은 평가와 피드백입니다. 특히 피드백의 측면에서 이 피드백은 이러한 특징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꼭 피비엘에서의 피드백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피드백이 갖춰야 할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피드백보다는 구체적인 피드백이 더 바람직하고, 학생이 이 피드백을 받았을 때 무언가 실제로 실행 가능한 피드백이어야 합니다. 무언가 실행 가능하다는 것은 그렇게 실행을 통해서 개선의 방법 혹은 개선의 기회를 제공하고 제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피드백은 다 끝났을 때 마지막에 한번 주고 마는 것보다는 중간중간 주는 게 중요하고, 중간중간 피드백을 줌으로써 학생은 그 세션이 끝나기 전에 한번 피드백 받은 내용을 직접 개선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빈번하거나 너무 드문 피드백보다는 적절한 빈도의 피드백이 필요하고, 학생을 대상으로 지적을 하기보다는 학생이 수행한 과제에 대한 지적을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학생이 수행한 것의 결과만 강조하기보다는 학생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러한 결과에 이르렀는지 프로세스에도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이러한 모든 역할을 튜터가 잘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러다 보니까 튜터는 종종 피비엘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범하곤 합니다. 튜터의 실수를 요약하자면 대표적으로 학생이 어려워하거나, 즉 새로 접한 문제를 잘 원활하게 수행하지 못하는 그 어려워하는 모습, 실수하는 모습, 혹은 그런 어려움과 실수를 극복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튜터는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학생이 다소 헤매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지나치게 적극적으로 설명하고 강의를 하기보다는 조금 느리더라도 학생이 자기 속도로 탐구하도록 하는 것이 피비엘의 애초 취지와 부합하는 방법입니다. 반대로 끊임없이 학생에게 질문 공세를 던지는 것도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마치 튜터가 질문하고 학생이 응답하는 질의응답 세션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보다 피비엘에서는 학생들이 서로서로 대화를 하면서 배워나갈 수 있도록 학생 간 대화가 더 풍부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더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튜터의 개입이 필요한 상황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컨대 그 집단 수준에서 논의가 너무 얕거나 상호작용이 잘 이루어지지 않거나 학생들의 참여가 너무 한두 학생에게 몰려서 불균등할 경우에는 튜터의 개입이 필요하고, 개인에 대해서도 너무 시니컬한 학생이라든가 다른 학생들에게 발언 기회를 주지 않는 어떤 dominant한 학생이라든가 지나치게 조용한 학생에 대해서는 개입이 필요합니다. 시니컬한 학생은 왜 그러한 시니컬한 태도를 갖고 있는지 이유를 파악해 볼 필요가 있고, 너무 발언을 독점하는 학생에게는 적절한 제재가 필요하며, 지나치게 조용한 학생에게는 다른 학생들의 발언하기에 앞서서 이 학생에게 먼저 기회를 줌으로써 더 발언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개입을 할 때 어, 최대한 사전에 기대치를 명확히 설정해서 개입을 조금이라도 할, 덜 해도 되는 상황을 만들고, 개입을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일찍, 비교적 일찍 개입하는 조기 개입이 중요할 것입니다. 또한 튜터가 직접 피드백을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학생들이 서로서로 동료끼리의 피드백을 주고받음으로써 튜터의 개입이 필요하지만 그 필요한 개입의 정도를 조금 완화시키는 전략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비엘에 대해서 어떠한 성과가 있으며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될 수 있고 학생과 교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내용이 피비엘의 튜터로 참여하시는 혹은 피비엘을 진행하는 교수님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